아니, 슬라이딩 하는 게 어딨어, 애들 상대로.
자.
준비 시, 시, 시작, 시, 시, 시작, 시, 시, 시작.
빠사! 오케이.
그 다음 난가?
그렇지. 그렇지.
좋은 승부였다.
지금 이모랑 요 사이 빵 멀리.
저기.
오, 잘 나온다.
삼촌 사이로 차. 민준이랑 삼촌 사이로.
네. 벌칙 뭔데? 뭐? 벌칙 뭔데?
준비.
아이스크림 사기, 아이스크림 나
뒤에서부터 멀리. 어, 민준이 오빠랑 저 삼촌 사이로 엄청 엄청 세게.
차. 이번 누가 할까?
어, 야, 삼촌 온다. 반대로.
아니야,
이모, 이모 쪽으로 가. 이모 쪽, 이모 쪽. 이모 쪽.
쪽, 소리 이모 쪽.
어, 이모 쪽으로.
삼 번 쪽.
그렇지, 그렇지.
빨리 뛰어!
파울.
예! 밟아! 된 거지? 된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이, 아니, 너 출제.
거기 서.
다음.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거기 서 있어. 거기.
아니, 서 있어, 서 있어. 모르, 모르잖아요.
어디로 찰까?
채희야, 아무도 못 잡는 대로 엄청 세게 차야 돼. 그리고 빨리 일루로 가는 거야. 무조건 너 차고 뛰어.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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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잘한다.
야, 채야, 또 뛰어야 돼, 절로.
베이스 밟아라. 어, 이거 뭐야?
너는 뛰어.
채아야, 여기로 뛰어. 이제 좀 이따 바로 차자마자 뛰어.
어, 무서워.
<laughs> 언니. 오! 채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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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채아, 일로 와, 들어와, 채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채아, 들어와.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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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빨리. 채아,
이거 밟아, 이거 밟아, 이거 밟아, 채아, 이거 밟아. 채야, 뛰어.
오. 아이고. 채희야, 들어와, 들어와.
채아, 채아, 이거, 이거 밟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응? 어떻게 된 거야?
삼 대 영.
이거 너무 막 들어오는데?
뭐지? 아빠 뛰어야 돼! 아빠 원아웃! 또 해야 돼요?
원아웃, 어.
빨리 차, 빨리 차!
채희 차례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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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아무데나 쳐, 아무데나.
아, 채아, 채아부터 구나. 아무데나 차.
빨리!
자신 있게 빵.
이모 쪽 쳐, 이모 쪽.
그렇지. 뛰어, 뛰어.
너, 너야.
좋아. 오케이. 우리 몇
사 대 영, 사 대 영. 삼 쪽, 삼 쪽.
혼자 다 해.
아니,
끝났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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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아이고. 유리.
빈 곳으로 찰게, 빈 곳으로.
수비가 너무 없어, 저 팀은.
숫자가 달라요?
네.
와!
아이고, 망했다.
우리가 몇 명인데? 하나, 둘, 셋. 아, 빨리 와.
아니야.
빨리 와. 와!
밟아, 밟아,
밟아. 다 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육 대 영.
육 대 영이야? 그냥 또 할 수 있어.
끝내야겠다.
아니, 난 죽었으니까 안 해.
뭐하는 거야?
엄마, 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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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는
파울이야, 파울?
파울, 파울, 요 앞에. 못 넘었어, 못 넘었어, 못 넘었어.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딸리면 어떡해.
그런 걸 아주 더티한 플레이야.
알겠습니다.
우리 아빠.
뛰어야 돼.
어.
딸린단 말이야, 안 돼. 안 돼! 삼 초, 삼 초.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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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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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육 대 영, 육 대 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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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가 하면 되잖아, 하면 되잖아. 둘, 넷.
야, 우리는 왜 이렇게 없냐, 사람이?
아, 여기가 많네, 우리가.
너의 첫 번째. 유리 제일 잘해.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찍어, 찍어!
현채이! 이 뭐야, 이게?
현채이!
아니, 아니.
살짝 피한 것 같은데.
아니, 슬라이딩 하는 게 어딨어, 애들 상대로.
날려. 날게.
삼, 삼, 삼.
지금 아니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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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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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나이스!
이루가 저희였구나. 나 체이. 아, 이제 삼 루로 해야 돼. 삼 루로. 어떻게 찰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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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우리 한 점도 못 나오고. 됐어, 우리 먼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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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이.
누나 언제까지 여기야?
자,
언니 해, 언니.
아웃 했는데.
그렇지!
아주 잘 던지셨네.
벌써? 나 차지도 못했는데 끝났어?
더해, 투아웃 더해, 투아웃 더해.
엎드려 받쳐. 그만. 됐다. 와, 뛰어, 와, 뛰어, 와. 야, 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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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아. 한번 한번 잡아, 잡아야지. 자.
홈런 해주세요, 홈런.
아니, 아빠 또 넘어지지 말고 또 오버하지 말고.
아니. 집에 가. 좋아.
오케이. 자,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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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도 잘하고 싶어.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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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준비 시, 시, 시작, 시, 시, 시작, 시, 시, 시작. 가, 조용히 좀 조용히 조용히.
야, 좀 집중하게, 집중하게. 웃으면 안 돼, 웃기면 안 돼.
민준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
민준아, 민준이.
아, 근데 나 못하는데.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우리 지금 기회 많이 괜찮아.
우리 계속 이 대 영이야. 우리 계속 투아웃이야. 이제 우리 계속 투아웃이야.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어야, 어야,
베이스! 어.
좋은 승부였다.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아, 그만, 그만. 이거 너무 장, 장심적으로 해야지, 그치, 언니?
어. 그만. 어. 교대, 교대, 교대.
아, 유리였어?
오빠 잘하네.
와. 아이고, 막았다.
와.
막았어, 막았어.
안 돼, 안 돼. 늦었어. 뭐, 뭐 가는 거야?
막 가는 거야? 쟤는 뭐 끝없이 뛰네.
<laughs> 들어오겠어, 들어오겠어.
내 발 밟았어, 내 발 밟았어.
어디까지 가, 너?
그렇지.
와!
야! 우리 좀 봐줘.
그렇지. 어. 아이고. 여기, 여기.
오.
너무 바람같이.
오. 이루. 아웃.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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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가이 뛰어. 아, 쓰리아웃까지 하는 거긴 한데.
까지 하는 거야?
지금 팔 대 삼.
또 아웃?
어, 아니, 지금 원, 노아웃. 아니, 지금 원아웃. 세게 차, 세게. 세게.
이모 뛰어! 이모 뛰어! 뛰어! 뛰어!
야, 민준이 뭐 하는 거야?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엄마, 그걸 피하면 어떡해?
오케이, 잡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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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 끝. 이게 뭔데?
자, 이제 마지막. 아니, 아니.
아, 그래, 남자가 저렇게 이렇게 이 대 이로 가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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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지막. 벌써, 아,
와, 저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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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채야, 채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어, 가도 될 뻔했는데.
소리야, 소리.
소리 하나 더 가, 하나 더 가! 채! 하나 더 가, 소리야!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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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채야, 채야, 다 가라, 다 가. 채야, 채야.
민준아, 생각, 생각을 하고, 자, 생각을 하고.
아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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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이 너 진짜. 야! 잘하고 있어.
빠샤! 오케이!
그래도 날았어. 아니야, 민준아, 일, 어.
희생 플라이, 희생 플라이, 희생 플라이.
희생 플라이.
아이씨, 안 되네.
희생 플라이, 희생 플라이.
어, 민준아 잘 자라.
아니야, 남자가 여기서 한번 홈런을 쳐줘야 돼. 그래야
어, 알지.
세, 세 아빠 차.
아, 저기 슬리퍼라.
나 슬리퍼.
아, 저는 앞등이 없어요. 아파요.
아니.
야, 씨, 여기 남자들 뭐야?
아, 왜 약점이 많아? 아, 네.
일 아웃인가 뭐지?
오케이. 왜, 그 아무.
그 다음 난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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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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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팔 대 오!
우리 화이팅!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됐어.
오케이.
그것을 부부 삼으면 어떡해.
저기 수년이 지금 악당이야, 악당. 아, 민준아. 타석이 어떻게 된 거야?
민준아. 하나, 둘, 셋.
팀커, 팀커.
그렇지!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남았어! 아직 두 명 남았어!
두 명이나 남았어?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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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홈런, 홈런, 홈런이다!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홈런, 홈런이다! 끝내기다, 끝내기!
야, 역전했다!
끝내기다! 우와!
역전했다! 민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냥 뛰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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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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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이겼다!
아, 이제 동점이야. 이제 동점이다.
자. 오호! 이거 잘 쳤다, 오늘.
무릎 아파, 씨.
오, nice, 영정이.
나이스!
Nice, nice.
나 또 왔어요.
Nice! Nice, 민준아. 끝내기다. 우와!
아이스크림!
우와!
아이스크림! 아! 아, 살려줘! 얘가 보고 성공해서.